어, 뚜뚜뚜뚜뚜. 엄마 없다. 까꿍. <laughs> 엄마 없다. 까꿍. <laughs> 없다? 없다, 없다, 없다. 까꿍. <laughs> 없다? 엄마 없다. 까꿍. <laughs> 없다? 까꿍. <laughs> 없다? 엄마 없다? 여기 있네. 엄마 없다? 깨꿍. <laughs> 여기 있지? <laughs> 여? 여? <laughs> 없다, 없다. 엄마 어딨어? 엄마 없는데. 까꿍. <laughs> 엄마 없네. 까꿍. <laughs> 엄마 없다. 까꿍. 까꿍. 까꿍, 까꿍. 까꿍. <laughs> 엄마 없다. 꼬꿍. <laughs> 까꿍. 없다. 까꿍. <laughs> 여보세요? <laughs> 여보세요? 여보세요? <laughs> 엄마 없다 어디 있어? 엄마 없다 했지? 엄마 없다? 엄마 없다? 끄궁! <laughs> 엄마 없다? 트름했어요? 트름했어요? 손수건을 할까요? 잘했어요. 트름 잘했어요. 리안이 어디 있어요? 리안이가 귀여운 표정? 까꿍! 까꿍! 까꿍!